오복수산.
그냥 하나씩 골라.
어.
사이드 하나 없다.
그래. 짠! 나는 콜라.
야,
축하한다.
몰라요. 그날 대봐야지.
당일에 혹시 재밌는
그런 일이 있어. 어, 들어갈 때까지 모르는 거다.
진짜 모르는 거야.
어.
짠. 저는 장어덮밥입니다. 맛있겠다. 그렇게까지 시켰어요.
진짜 결혼 다가오니까 그래. 아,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그니까.
나 진짜 너무 힘들어. 나는 그냥 신혼여행도 갔다 왔으면 좋겠어.
신혼여행 어디로 가?
이탈리아.
와! 감사합니다. 친구와 참치를 주었어요. 와.
결혼식 잘했어, 동생?
우리 완전 늙었어.
아, 안 돼요.
난 레몬티, 애플티, 이거 뭐지? 이거,
이거, 이거 뭐냐. 오징가 뭔가 그거.
음, 그렇대요. 그 너는 포도주 같아.
아, 향은 너무 게 더 좋아. 음. 추우니까 따뜻해.
나 얼죽아였어.
나, 나, 난 지금 사무실에서는 아, 아. 아씨, 무슨 맛이야. 무슨 맛이라고?
근데 로즈 이런 거면 그럴만해.
안 달지? 원래 티가 안 달아.
달아, 얘들아.
그래, 원래 저런 거 나 아, 이거 너무 소스.
이거 빨리 빼, 그럼. 더 진해지기 전에. 응.
그냥 시큼하고, 그냥 시큼하고.
안 먹어봐야지. 이거 먹으면. 얘들아, 이거 먹어볼래? 이거 먹으면 너네 거 못 마실걸?
이게 맛있지? 어.
<laughs> 레몬티.
이거는 뭐야? 레몬, 이거는 시럽 들어간 거야.
달달해.